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전라도 무주군의 천마 영농조합 전주지사인데요.
네.
예, 무주에서 천마 엑기스 새롭게 출시되어서 3일간 예, 맛보시라고 안내문 넣어서 보내드려봐요. 지역은요, 서울이세요, 지방이세요?
저 전라도 보성이요.
보성, 저기 녹차 많이 나오는데요.
예, 보성이요.
예, 아무 주소 한번 말씀해 집이나 직장으로 받으셔도 되고요.
예. 예.
예, 이제 무주 1,000만 원 아래요. 전라북도 무주인데.
알지요, 왜 몰라요.
아, 그 한번 맛 좀 보세요.
네?
집이나 직장으로 받으시면 되는데 주소 좀 말씀해 줘봐요.
주소요, 주소 불러드려요?
예.
잠깐만요. 아, 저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요. 그 뭘 보내주시는데요?
천마, 그 영어, 예, 한울천 천마예요.
아, 마.
이거는 시중에 나오는 마 아니고.
아, 마 아니에요? 마?
천마라고, 천마.
그러니까요.
예, 천마예요.
아, 잠깐만요. 내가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요. 잠깐만요.
근데 학생이세요?
예?
학생이세요?
아니요.
그러면 50세 이상 드셨어요? 목소리가 젊으세요?
아니, 우리 아버지 드리면 되죠. 우리 아버지.
아, 그러면 선생님은 지금 연세가, 연령이 어떻게 되세요?
저 38이요.
아, 그래요.
네.
우리가 다음에 드릴게.
아니, 아버지 드린다니까요.
아버지?
네. 왜, 그럼 안 돼요?
<laughs> 아니, 되기도 하는데, 예.
예.
그러면 선생님이 사서 아버지 드려요?
그러니까요. 그럼 되죠. 아이고, 왜 그러세요?
아, 그리고 빨리 주소 불러봐요, 그러면.
예, 예, 예. 전라남도?
네.
잠깐만요. 이거 내가,
보성군.
아니, 눈깔이 안 보여가지고. 잠깐만요.
저거 눈 몇 개요?
이제?
눈 몇 개요?
눈이 몇 개나, 눈이 눈이죠. 그 말씀은 그렇게 하세요.
아니, 안경도 썼지 않는가 싶어서요.
한쪽이 안 보여요.
그래요?
네.
잠깐만요. 전화 들은 게 끊을게요.
예?
전화 들어오니까 끊을게.
안 보내주시오?
아니, 내가 다시 할게. 예.
아, 딱 진짜.